방송인 유민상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유민상에서 천연기념물 백구십 호로 알려진 황쏘가리 먹방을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이 해외까지 뻗어나가 국제환경단체들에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김도희 기자입니다.
뭔 소리야? 야, 여기 여의도가 아닌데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국회의사당 앞이 아닌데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이거 시위하나? 여기 뭐야?
뭐야?
뭐야? 뭐 법대고.
봐봐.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야, 나 이런 거 처음 본다? 야, 아니 유민상 우리 건물로 이사 오나 봐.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아유, 재수 없을라니 와도 구설수가 있는 사람이 와 집값 떨어지게 진짜로.
아이, 그러니까. 아, 근데 또 뭐 내 집은 아니지만서도 좀 그러니까.
기분 나쁘지? 어, 집값 떨어지면 기분 좋겠어?
야, 유민상 구경 갈래?
오케이, 반짝이.
나 그거 뭐 옛날에 퀴즈 카페 그 코너 참 좋아했었거든.
어? 퀴즈 카페?
그 코너 있잖아, 개코너에서 나왔던 거 퀴즈 카페 막 유민상 골리는 거 퀴즈쇼.
어, 너 그 퀴즈 카페 여자 아나운서 누군지 몰라?
야, 누구 얘기하는 거야?
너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야, 모르는 사람 얘기를 왜 해 갑자기?
아니, 난 그냥 물어만 본 건데 왜 그렇게 받아들여?
유민상 구경 가자고 그냥.
아니, 퀴즈 카페 여자 아나운서 누군지 모르냐고.
몰라 몰라.
왜 그래 너?
몰라.
<laughs> 그래, 모르면 됐고.
그러니까.
저희 그 퀴즈 카페 그거 나라 퀴즈쇼랑 똑같잖아, 플롯이.
어, 알고 있나?
가서 물어보자. 그거 어떻게 생각하지?
야, 씨, 구경 가자, 구경 가자.
후배들이잖아. 후배들이 똑같이 하잖아.
맞네, 맞네. 가자, 씨.
아니, 나는 거기 황쏘가리가 들어있는 줄도 몰랐다고. 못 먹지는 않지. 그게 아니라 나는 애초에 몰랐다고 쏘가리 들어있는. 아니, 그만해, 끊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옆집 사람. 소가리 먹었는데.
야, 먹었나 봐. 야,
인사를 왜 안 받아?
야, 근데 실제로 보니까 졸라 크다. 사람이 우아래 좌우로 졸라 커.
벽인 줄 알았어.
오!
옹벽인 줄 알았어. 나 진짜 워시타워만한 사람 처음 봐, 진짜로.
이만하게 인사했어, 이만하게.
유민상 씨! 유민상 씨! 유민상 씨! 유민상 씨!
유민상 씨, 이거 아니야?
유민상 씨! 그래서 나도 처음 봐.
나 실제로 연예인 처음 봐.
어떻게 이렇게 재밌게.
야, 하지 마, 더러워. 하지 마, 더러워. 와.
무슨 소리야, 이거?
그러니까.
어디서 큼턱큼턱큼턱 이런 소리 계속 나잖아.
뭐지? 어? 야, 저쪽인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이게? 뭔가?
먹는 것 같은데?
먹는 거 같은데?
뭐를.
면치기 한다, 면치기.
오, 어, 그러네.
어, 면치기 하네. 아, 면치기 하네.
뭐야, 무슨 소리야, 이게.
화장, 화장실인 것 같... 어, 그러네, 화장실. 어? 잠깐만. 어, 또 먹, 먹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아, 아니다. 어, 싼다.
어?
싼다. 어, 어?
어?
아닌데, 먹는데?
어?
어? 어? 먹으면서 싼다.
아! 야, 이거는 한국말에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잖아.
어? 야, 그거 잠깐 못 참다. 이걸 입에 넣는 거를 우선순위라는 게 있는데.
야, 둘 중에 하나는 참아줘야지.
야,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도 이거는 막을 수 있잖아. 자기가 이렇게 그만하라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추운데?
그러니까, 은근 춥다.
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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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저 맛있는 녀석들 진짜 좋아해요.
맞아, 맞아. 그
그요?
네.
재밌죠.
잘렸어요.
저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수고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씨발.
이륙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야, 이 치앙마이로 갑니다. 아, 아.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저 유민상인데요.
뭐야, 뭐야, 누구세요? 야, 씨, 열어주지 마, 이 새끼야. 열어주지 마!
아니, 목소리에 살이 잔뜩 낀 게 유민상 같은데?
야, 목에 햄버거 꼈다고 다 유민상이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열어주지 마.
저기 잠깐만 좀 도와줄 수 있으시나요?
아이, 영락없이 유민상이네.
맞네.
그지?
내가 열어줄게.
아, 그래. 어디 계셔?
없, 없는데?
뭐야? 뭐야, 무서워.
뭐야? 어? 어, 깜짝이야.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그 앉은 자리에서 피자 세 판을 먹다 보니까 제 의자에 껴가지고요. 이게 저기 이걸 좀
어휴, 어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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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떡해.
그 뭐 기름, 기름 같은 걸로 빼야 되나? 저희 집에 올리브유랑 해바라기씨 그거 있는데 그걸로 이렇게.
그, 그래, 그런 거 좀 적셔가지고 미끌미끌하게 해주고 빼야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되는데, 저기, 아,
아니
빼드릴.
피, 피는 통하세요? 괜찮으세요?
야, 피 났잖아, 이 자식아.
예, 예, 예.
뭐 물어보고 앉아있어, 씨.
어떡해.
옷이 빨간 거고요. 예.
아, 예.
그냥 좀 땡겨주시면 좀, 예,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아, 네네네. 이거 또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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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겨드릴게요. 아, 씨.
땡겨, 땡겨.
아, 아.
아, 하나, 둘, 셋 하면은 땡기자고.
자, 영차
예,
자,
할게요.
예.
끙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유, 괜찮으세요?
아, 아, 네네네. 아, 예, 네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아, 괜찮으세요?
고맙습니다. 아, 조심하세요.
어, 어, 빠졌다, 빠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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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우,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다행이에요.
네.
예, 예, 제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저희 지...
예, 아니, 이거 제가 쓸 일이 있어가지고 또.
아,
예,
아, 네네네.
예.
예, 예.
조심해서 쓰세요.
이게 이 앞으로 두 판만 드세요.
예, 예.
예.
네.
아, 아.
아우, 세상에. 야, 야, 세상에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다.
야, 이게 맞아?
너, 야, 유민상 낀 의자를 빼줄 줄 누가 알았겠냐고, 이거를.
야, 시트콤이냐고, 이게. 지금. 강심장 나가서 이거 썰 풀어버릴까, 이거?
야, 이거 나가면 우리 토크박스 일 등 감이야, 이거 지금.
야, 왕중왕전이야. 우리 유재석 되는 거야. 미쳤어. 누가 의자에서 사람을 빼줘.
아, 아, 너무 아파.
아, 이게 말이 되나. 아, 나 몸살 날 것 같아, 진짜.
아, 나도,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제가 지난번에 두 분 너무 감사해서 뭐라도 좀 대접을 하려고요.
오. 어, 너무 따뜻한 분이시다.
진짜 넓으시다, 마음이.
아이,
마음을 뒤로 보내.
뭐 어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예?
업체야, 뭐야? 어?
우와.
야, 이거 봐. 닭뼈 무덤 나 처음 봐. 이거 닭을 두 번 죽였잖아.
야, 많이도 죽였다.
죽이네. 또 죽이고 또 죽이고 또 쌓고 또 무덤을 만들고. 이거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따!
어, 괜찮아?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어머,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트랩이야, 트랩. 지뢰밭이잖아.
나 너무 충격적. 나 난생 처음 봐, 이런 거.
이걸 어떻게 지나가?
야, 역시 일 티어의 삶은 다르다.
야, 완전 일 티어, 일 톤, 메가톤.
저기 적당히 하시고 이제 들어오세요.
아, 네, 예. 아, 아니, 그래도 길이 있네, 여기가.
어, 이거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어, 어, 길이 있어.
일단 앉으세요, 소파에. 예.
아, 네네.
아, 네네.
아유, 아니 지난번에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이고 제가 뭐라도.
네. 네. 아!
에이씨, 야. 야, 뚱뚱 개그도 이렇게는 안 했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선배님, 아니, 그냥 저기 잔말 말고 연기해주세요.
저희 저 유민상 티비 나가드렸잖아요. 저 하나 해주세요.
그래요. 아, 빨리 저기 다음 주에서 해주세요. 저희 진행해야 되니까는.
빨리 진행해야 돼요, 선배님.
아이고 뭐라도 대접해야겠다 싶어가지고요. 예, 뭐 드시, 드시겠어요?
네네네. 어.
아유, 저는 뭐 아무거나 다
예. 아무거나 다 잘
아유,
좋아해가지고, 예.
먹어요.
그, 그럴 줄 알고 그냥 아무거나 지금 막 시켜놨어요.
아, 진짜요?
어, 네네네.
예, 예, 예.
우와, 너무 많은데요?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요.
자, 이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어, 너무 잘 먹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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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저게
어, 뭐야,
시작을 해볼까? 예.
뭐야?
저거요? 뭐야, 이게?
그거 뭐예요?
예. 아, 이거요?
네.
이것저것 계속 바꿔가면서 먹기 귀찮아가지고 이제 아이디어 상품처럼 이렇게 딱 그냥 하나로 만들어놨어요.
네. 어머,
아, 진짜요?
예, 이렇게
세상에.
저기,
먹으면 엄청 편해요.
어머, 화려해요.
우와, 우와, 너무 화려해요.
와.
액션 같아요.
아니, 뭐 멋있게 먹으면 좋죠, 뭐. 맛있게 멋있게.
아!
와!
<laughs> 조심하세요.
미치겠다.
이거 저 먹기 전에 빨리 드셔야 돼요.
아, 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예, 다 먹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얼른 먹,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와, 어, 아유, 앞접시를 가져가시네.
저기 비벼 놓으려고.
아,
예,
아니, 다
예.
예.
하셔도 돼요. 다
네, 다 하세요.
같이
하셔도 돼요.
저는 이걸로도 저기 삼일세끼를 먹어요.
먹어야죠. 아, 맛있겠다. <laughs>
예.
이 젓가락 쓰면 정말 좋은 게 좀 귀신을 쫓아내는 느낌이 있어요.
안 돼요!
네.
받지 마세요! 받지 마세요! 받지 마세요!
아, 너무 맛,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예. 아유. 어머! 닭으로 피리를 부르셔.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진짜 배불.
어, 이거 남은 거 아니에요?
아, 배불러.
아, 아니구나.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아닙니다.
왜 놀려?
아, <laughs> 아니, 친해졌잖아, 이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아 친해져서, 친해져서.
친해서 장난친 거예요.
예, 친해졌으니까.
예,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예.
예.
근데 그래서 말인데, 저기 황쏘가리 진짜 드신 거 맞아요? 야, 네, 또 속사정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자고.
야,
그게, 그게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먹은 건 맞아요.
아,
먹은 거, 아니, 그러니까 먹은 건 맞는데 그게 내가 알고 먹은 게 아니라 나는 그냥 한강에서 그냥 자리 깔아놓고 그냥 먹방을 했을 뿐이고 몰랐다고 나는.
야, 먹긴 먹은 거잖아. 그걸 어떻게 몰라요?
아야, 그냥 안 보고 원래 그 뒤집어 까고 먹는단 말이야. 몰랐다고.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아, 아, 괜찮아. 아, 아.
<laughs>
아우, 잘 먹었습니다. 아우, 진짜, 아우,
아유, 아니에요.
진짜, 진짜 잘 먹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배불러요.
감사해가지고 제가 뭐 또 선물이라도 제가 하나 드리고 싶은데.
아유, 아유.
아유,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저희 이제, 이제 그냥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이렇게 대접을 또 해주셨으니까 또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아유, 잘 먹, 아유,
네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정말로.
화이팅입니다.
네,
힘내세요.
진짜 저희가 얘기하고 다닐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노쏘가리!
네.
아, 이게, 이게, 참 노쏘가리 하지 마.
어, 잠깐.
네.
어?
이거 괜찮지 않아?
어, 어, 이불 버리시는 거예요?
어, 이거 쓰레기 같은 거랑 같이 써가지고 이거 버리시는 건 저희가 써도 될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
그건 제 팬티입니다.
아유, 애구마리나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만이나.
아이고, 세상에 마상에. 그 팬티를 왜 이렇게 거시는?
아, 아, 뭐야!
아, 왜 들쳐요, 선배님?
야,
아, 뭐야, 보이겠어요, 뭐가?
왜?
이게 팬티가, 야, 이게 팬티.
아, 개그는 원래 비약이에요.
선배님,
이거 개콘 때 이십아이 안 했어요? 이십아이?
했잖아요.
그때는 여장으로 나왔었지.
했잖아요.
어머, 이거 제 팬티예요.
민상 씨 잘 놀다가요.
아, 잘 놀아갑니다,
예.
<laughs> 예,
진짜로.
예, 예.
화이팅 하셔요.
아, 화이팅 하세요.
예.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네.
아! 아우, 배불러.
아, 너무 배부르다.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아, 배불러.
아, 야, 근데 사람 좀 좋아 보이지 않아?
그렇긴 한데 먹은 것 같아.
응. 아, 황소가리를 먹냐?
니모 그런 것도 먹을걸?
어, 아우, 야.
관상어 같은 거?
아.
자기가 키우는 구피도 먹고 다 먹을걸?
근데 아까 먹는 거 보니까 잘 씹긴 하더라.
그래.
황쏘가리 먹방으로 논란이 된 방송인 유민상 씨의 억울함이 풀렸다고 합니다. 현재 해당 영상은 에스엔에스에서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매운탕! 역시 매운탕이 최고지. 그냥 국물이 칼칼해. 아우. 밥을 넣어야 되잖아요. <laughs> 밥 넣어야지. 어, 양이 많아졌어.